우리의 24시간 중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업무 시간. 반복적이고 복잡한 업무와 쌓여가는 메일, 메신저들, 끊이지 않는 미팅 때문에 정신없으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브리티웍스가 도와드릴게요. 브리티웍스는 메일, 메신저, 미팅, 드라이브는 물론 전자결재, 업무 포털까지 기업의 협업을 위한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솔루션을 한 개의 아이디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기업 내 정보 보호를 위한 다양한 보안 옵션도 제공합니다. 지금은 생성형 AI 시대. 브리티웍스와 생성형 AI 서비스 브리티 코파일럿이 만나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브리티 코파일럿은 메일 내용을 원하는 형태로 요약하고 작성해드립니다. 또한 대화 중에 궁금한 정보가 생기면 정보 검색 기능을 통해 바로 찾아볼 수 있고 대화 요약 기능을 통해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미팅 중에는 실시간으로 자막을 띄우거나 번역이 가능하며 회의 종료 후 자동으로 회의록이 생성되어 참석자들에게 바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또한 AI를 활용한 문서 작성까지. 업무 속도는 빨라지고 업무 효율은 높아집니다. 일하는 방식을 새롭게 바꿉니다. 브리티 웍스, 브리티 코파일럿.